할렐루야. 새해를 맞이해서 첫 주일을 지난 첫 주간 월요일 아침입니다. 이 한 주간 또 우리가 아침마다 과거 같으면은 특별 새벽 기도를 해가지고 새해를 여는데 원래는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매일 아침마다 오 분 메시지를 꼭 듣고 하루를 출발하시면 큰 은혜가 될 줄 압니다. 오늘 아침 말씀은 시편 제오십 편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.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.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. 아멘. 에, 자주 자주 말씀했지만은 이 안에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만만치가 않습니다. 여전히 질병의 이런 에, 바람은 여전히 온 지구촌을 휩쓸고 있고 오늘도 우리 주변을 지금 끊임없이 위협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이럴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가. 때로는 우리가 환난을 만나지만 그 환난을 만날 때에 우리는 부르짖을 수 있고 찾을 수 있는 대상 하나님 계시니까 우리에게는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. 오늘 성경 말씀에도 보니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그랬습니다. 환난을 만날 때 하나님을 찾는 것은 성도로서 지극히 당연한 특권이요 권리입니다. 문제는 성도들이 환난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것은 불량한 일입니다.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 올 한 해를 살아갈 때도 우리 앞에 환난의 바람이 불어오지만은 우리는 거침없이 그런 다가오는 환난 앞에서 맞설 수 있는 영적 무장을 갖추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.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. 얼마나 얼마나 우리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까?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는 겁니까? 그러면은 내가 너를 건지겠다. 그러면은 건짐받은 우리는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얼마나 많은 사람이 환난 가운데 건짐받고 구원받고 그 간증의 그 놀라운 고백을 하는 것을 들어볼 수 있지 않습니까? 환난을 만나는데 그 환난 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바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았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우리를 도우시고 구원하셨다는 그런 간증자들의 고백을 들어봅니다. 이 한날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간증거리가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? 그 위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. 이 말씀이 전제로 되는 말씀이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소원을 갚으며 그랬습니다. 그렇습니다. 환난 날에 하나님을 찾는 성도는 어떤 사람이냐? 평소에 감사로 하나님을 늘 섬기던 사람입니다. 이것은 예배의 생활에 있어서 감사한 것도 있지만은 우리의 전 삶의 영역에 어떤 일을 만나도 하나님 앞에 범사에 감사라고 하는 이 바울의 그 놀라운 말씀을 실제적인 삶 속에서 체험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.
때로는 힘든 일을 만나도 어려운 일을 만나도 늘 우리는 로마서 팔 장에 있는 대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시는 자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그 말씀을 붙들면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하나님 여러분들께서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고 무조건 하고 감사로 그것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로 받으면 그것이 놀랍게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얼마나 내가 정말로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과 환경을 전부 다 하나님이 바꾸어주신다는 것입니다. 이거는 우리가 늘 체험하며 살아가는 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원망부터 하지 말고 불평부터 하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조금 어려우면 그걸 참지 못하고 원망 불평해서 하나님 마음을 늘 섭섭하게 했던 그런 삶을 살지 말고 아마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우선 감사할 수 있는 감사함으로 제사를 드리는 그 사람이야말로 바로 하나님 앞에 환난 날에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성도가 되고 그런 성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놀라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날로 바꿔주신다는 것입니다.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. 새해 첫날부터 우리는 감사부터 하나님 앞에 배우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또 저희를 사랑하시고 새해를 맞이하게 하시고 새해 첫 주간 첫날을 맞이하게 하시고 오늘 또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하루를 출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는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사회에서나 직장에서나 어느 곳에 누구를 만나더라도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나 늘 감사를 잃지 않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. 이 감사를 하는 성도에게 하나님께서는 환난을 만날 때 우리를 건져주시고 도와주시고 우리를 찾아주신다고 했사오니 이런 놀라운 은혜를 받는 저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그렇습니다. 꼭 오늘도 감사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.